예상치 못한 변수가 도사리고 있는 부동산 시장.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부동산 투자. 이정찬 전문가가 실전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.
수도권의 입주율이 그 하락, 입주율이 하락폭을 지금 키우고 있는 그 이유가 뭘까 하는 것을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첫 번째는 작년보다는 금년도가 수도권의 일부 지역 위주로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. 당연히 미분양돼 있으니까 입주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. 그게 이제 첫 번째 원인이 되겠고요. 두 번째 이유는 이렇습니다. 대출 규제입니다. 아, 대출 규제로 잔금 납부를 갖다가 마련하지 못한 그런 세대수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어, 입주율이 하락시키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요. 아, 세 번째는 이렇습니다. 역전세입니다. 입주 시기가 일시에 몰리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죠. 역전세입니다. 예를 들어서 예상 전세 보증금이 이억이었는데 일억 오천이나 일억으로 이 전세 가격이 하락한 수도권의 입주 대단지들이 꽤 있습니다. 그런 지역 같은 경우 분양을 받은 수분양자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잔금을 일억만 준비할 게 일억이 아니라 이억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. 어? 그러다 보니까 그걸 준비를 하지 못해서 입주를 어, 못하는 그러한 이유가 됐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첫 번째는 미분양이 증가됐다. 그 다음에 대출 규제로 인해서 잔금 준비하기가 어려워졌다. 그 다음에 역전세로 인해서 잔금을 준비할 수 있는 금액이 커졌다 하는 게 그런 세 가지 요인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금년 한 해는 이렇습니다. 수도권 내에서의 이제 지역별로 어떻게 양극화 현상이 더 심하달 걸로 보여집니다. 따라서 입주율 하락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.